어, 안녕하세요. 어, 대, 오늘이 대림절 첫 주일이죠. 제가 정확히 칠 년 전 대림절 첫 주일에 처음 섬돌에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에 첫 하늘뜻을 했고 오늘이 육 년 만에 하늘, 하늘뜻이에요. <laughs> 육 년 동안 하늘뜻 안 하려고 참 다른 걸 많이 했는데요. 결국은 순서가 와요. 오늘 하면 또 육 년을 버는 거겠죠? 이천삼십 년까지 다른 거 하면서 하늘뜻 안 하고 <laughs> 버텨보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 인권 주일이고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 인권의 날 당일입니다. 그래서 질병과 해방이라는 제목으로 하늘뜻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목은 예전에 진실님이 하늘뜻 나눠주셨던 시몬 베이유의 중력과 은총이라는 책 제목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아무튼 <laughs> 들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은 공평한가요? <laughs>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인가요? 노래도 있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노래도 있거든요. 근데 노래는 노래일 뿐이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laughs> 네. 어떤 교우님처럼 말하면 공평하다의 정의가 무엇이냐에 따라 다르겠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공평하다의 뜻으로 생각해 보세요. 어떤가요? 신은 공평한가요? 이거에 대해서 여-, 이제 <laughs> 생각을 피력하시는 분도 계신데 내 생각을 말하고 싶다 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뭐 안 계셔도 괜찮습니다만, 네, 사실 이거는 각자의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답만 있을 뿐인데요. 이따가 서로 친교 나누실 때 함께 생각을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질문을 저한테 물으면 제 답은 이렇습니다. 신은 공평하다. 의외인가요? 제가 이렇게 얘기해서? <laughs> 이 뒤에 하나가 더 붙습니다. 인간이 공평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그 신이 공평하냐는 질문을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모든 것들, 그게 신이 괴롭히는 거냐, 아니면 인간과 인간이 만든 구조와 체계가 괴롭게 하는 거냐. 신이 괴롭히는 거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후자라고 본다는 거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질병이라는 키워드와 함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레위기 일 장 십삼 절, 이게 보이, 아니, 보이시나요? 어, 레위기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한번 볼게요. 제가 보라색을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검정색 읽어주세요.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살갗에 부스럼이나 뾰루지나 얼룩이 생겨서 그 살갗이 악성 피부병에 감염된 것 같거든 사람들은 그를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가운데 어느 제사장에게 데려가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의 살갗에 감염된 병을 살펴보아야 한다. 감염된 그 자리에서 난 털이 하얗게 되고 그 감염된 자리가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갔으면 그것은 악성 피부병에 감염된 것이니 제사장은 다 살펴본 뒤에 그 환자에게 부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러나 그의 살갗에 생긴 얼룩이 희기만 하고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도 않고 그곳에 털이 하얗게 되지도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격리시키기만 한다.
이레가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살펴보고 자기가 보기에 환부가 변하지 않고 그 병이 그의 살갗에 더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를 다시 이레 동안 더 격리시킨다.
이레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를 다시 살펴보고 그 병이 사라지고 그의 살갗에 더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에게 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것은 단순한 뾰루지일 뿐이므로 옷을 빨아 입으면 그는 깨끗하여질 것이다.
그러나 제사장에게 보여서 제사장으로부터 정하다는 선언을 받은 뒤에라도 그 뾰루지가 살갗에 퍼지면 그는 다시 제사장에게 그것을 보여야 한다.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고 그 뾰루지가 살갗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에게 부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다.
네, 감사합니다. 레위기는 아시다시피 정결법에 대한 규정 문서입니다. 무엇이 정하냐, 깨끗하냐, 무엇이 더러우냐에 대한 규정집이거든요. 여기 등장하는 게 악성 피부병인데 이 악성 피부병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보시면 누가 이 병을 규정하지요? 의사가 아니라 제사장입니다. 이 당시에 질병은 의학적인 게 아니라 종교적이었다는 것이죠. 질병이 있다는 건 하나님이 노하신 거예요. 즉 죄의 결과예요. 이때, 이때 병자는 죄인이에요. 그래서 제사장이 판단을 하고 너는 아파가 아니라 너는 더러워 하고 공동체와 격리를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 악성 피부병이 뭐길래? 옛날 성경에는 이 악성 피부병이 뭐라고 적혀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맞습니다. 문둥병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요즘 말로 하면 한센병이죠. 그런데 저 악성 피부병이란 말의 원어가 꼭 한센병을 가리키는 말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어가 악성 피부병 이렇게 바뀌었는데 아마 한센병도 있긴 했겠죠? 어쨌든 그럼 이 한센병이 뭘까? 혹시 여기 영남 지역이 고향이신 분 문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게 한센병 환자를 빗댄 말인데 문드러지다에서 온 말이거든요. 그 말만 봐도 이 병이 어떤지 알 수 있어요. 제가 일부러 사진은 안 넣었어요. 피부가 정말 보기 힘들 만큼 썩는 그런 병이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구약시대에 있었다. 어땠겠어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죠. 바로 격리. 이 사람들이 얼마나 차별을 받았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들을 머나먼 땅끝의 소록도에 격리시켜놨어요. 거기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이게 이천십삼 년 자료인데요. 이천칠 년에 한센인 피해 사건의 진상규명 및 피해자 생활 지원 등에 관한 법률, 줄여서 한센인 사건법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일 년 뒤에 시행이 되고요. 그래서 진상조사를 해서 이천십삼 년에 진상조사가 완료가 됐는데 피해자가 어, 어, 안 되네. 어, 피해자가 육천사백육십이 명. 아, 그 제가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laughs> 피해자가 육천사백육십이 명. 이게 한센병 환자 수가 이만큼이라는 게 아니라 한센병 환자라는 이유로 폭력적인 피해를 당한 사, 사람의 숫자가 확인된 것만 이 정도라는 뜻입니다. 어떤 피해냐? 글씨가 좀 작은데요. 정말 참담합니다. 우선 격리 수용된 사람들, 그 시대에 격리 수용된 사람들한테 인권이 있었겠어요? 폭행 감금 뭐 기본이고요. 강제로 단종 수술을 당한 자 이렇게 적혀, 당한 사건 다 적혀 있습니다. 불임 수술을 당했다는 거죠, 강제로. 그리고 또 해방 직후에는 치안 공백 상태에서 환자 측과 병원 측 사이에 복잡한 갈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병원 측에서 환자 대표들을 모아놓고 총으로 쏴 죽이고 구-, 구덩이에 넣어서 불을 지르는 집단 학살 사건이 벌어집니다. 팔십사 명이 죽음을 당해서 팔십사 인 학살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또는 강제 노역을 당한다거나 뭐 생체 실험을 당한다거나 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또 그 당시에는요, 그 한센병 환자들에 대해서 저 환자들이 자기가 나으려고 어린애들을 잡아먹는데 라는 미친 가짜뉴스를 사람들이 믿었어요. 그래서 어린이가 실종되니까 너희가 잡아갔지 하면서 총으로 쏴 죽이고, 자녀가 학교에 가려고 하면 집단 폭행하고, 이 모든 게 단지 한센병 환자라는 이유로 벌어진 일입니다. 놀랍죠? 지금 기준에서 한센병은 완치가 가능한 질병입니다. 그런데 이 병에 따라붙은 혐오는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지금도 한센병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겁내죠? 몇백 몇천 년간 이어진 혐오가 그렇게 쉽게 사라질 수는 없을 겁니다.
질병은 질병 때문에도 물론 괴롭지만 질병에 따라붙는 인간의 혐오가 질병을 더욱 괴롭고 무섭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주 최근에 겪은 질병과 혐오가 있어요. 뭐죠? 맞아요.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초기에 우한 폐렴이라고 부르던 때가 있었어요. 어땠죠? 이 이름부터, 예, 이 이름 맞아요. 이 이름부터도 중국 혐오를 담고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 걸린 것보다 코로나 걸렸다고 알려지는 게 더 무서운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렇죠? 어, 이게 잘 보이시려나? 예. 지금 이 만화를 보시면은 제가 아까 신은 공평하다고 한 이유가 인간에게 속하지 않은 건 인간을 차별하지 않아서 그래요. 코로나는 트럼프도 바이든도 소시민 노동자도 똑같이 걸리잖아요. 근데 보시면 사람을 차별하는 건 사람뿐이야. 저기서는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코로나라는 그 상황 안에서만 보더라도 사람은 사람을 차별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에도 혐오가 따라 붙었는데 그 혐오가 모든 감염자에게 똑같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코로나의 혐오는 세상에 부여하는 수많은 혐오의 위계 질서를 따라갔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 때 언론들이 어땠어요? 야, 거기가 동성애자들이 그렇게 많이 가는 데라며? 그거 진짜? 어? 아, 그냥 그렇다고. 어, 사실을 그렇다고 말도 못하냐? 이랬죠. 그로부터 일 년 반 뒤에 오미크론 변이가 목사 부부를 통해서 집단 감염이 됩니다. 심지어 이 사람들이 동선을 속여가지고 더 확산됐어요. 교회들이 집단 감염의 핵심이 돼요. 저 성경 말씀에 계란 말씀과 보이세요? 이때 언론들, 특히 기독교 언론의 논조가 이태원 때랑 백팔십 도 바뀝니다. 아니, 왜 코로나랑 상관없는 목사를 강조해? 이거는 개인정보 유출이고 종교 혐오다. 그런 혐오는 팬데믹에 전혀 도움이 안 돼. 하, 정말 이중잣대 내로남불 끝내줍니다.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것이 바로 혐오의 속성입니다. 질병에 있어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때 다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질병과 혐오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는가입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많은 무리가 그를 따라왔다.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 다가와 그에게 절하면서 말하였다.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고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하고 말씀하시니 곧 그의 나병이 나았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바쳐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도록 하여라 하셨다.
예수께서는 병을 치료하는 기적을 보여줍니다. 해방입니다. 우리도 병이 낫고 개운해지면 해방감이 들죠. 그런데 내 몸에서 질병이 없어졌다. 과연 이게 가장 중요할까요? 저는 그거는 문자주의적인 해석이라고 바라봅니다. 성경에 예수가 질병을 고쳤다는 얘기가 많이 등장하는데 그 기적 자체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오늘날 성경을 읽는 수많은 질병 있는 사람들에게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내 병은 안 나았는데 나는 그리스도의 해방에 동참하지 못한 사람인가? 그런 인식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이야기가 전하고자 하는 진짜 의미가 뭘까요? 예수가 병자를 고쳐주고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말합니다. 제사장은 아까 레위기에 보면 사람의 정하고 부정함을 판단해서 부정한 자를 사회에서 격리시킬 권세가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는 이 권세를 깨버립니다. 부정한 자, 죄인, 하나님에게 저주받은 자로 낙인 찍혀 격리된 자를 순식간에 사회적으로 복권시키고 공동체로 돌아올 수 있게 해줍니다. 질병으로 인해 그에게 겹겹이 따라오는 억압과 혐오로부터 벗어나게 합니다. 그것이 이 기적이 주는 진정한 해방입니다. 이걸 조금 다르게 얘기하면 제가 예전에 노동해방이라는 말에 대해서 큰 배움을 얻은 적이 있었습니다. 임보라 목사님하고 있었을 텐데요. 제가 뭘 모르다 보니까 노동을 오래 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노동해방이 뭔지, 뭔지 알았냐면 노동을 안 하는 건 줄 알고 있었어요. 노동으로부터의 해방, 이건 줄 알았어요. 결국 노동을 안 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랬더니 임보라 목사님이 아니 그러면 인간 해방은 뭔가요? 네. <laughs> 여성 해방은 뭔가요? 그렇죠. 인간을 안 하고 여성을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알았죠. 아, 해방의 의미가 이런 거구나. 노동 해방은 노동에 수반되는 불합리와 불평등으로부터의 해방이고, 여성 해방이란 여성이란 이유로 받는 차별과 경시로부터의 해방이고, 장애 해방하면 뭐 전장연 같은 데서 쓰는 말인데 장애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장애로 인한 물리적 사회적 제한에서 해방되는 거고, 인간 해방은 인간 존재론적 구속과 억압에서 해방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성서에 등장하는 병 고침 사건도 질병 자체로부터의 해방보다는 질병이 주는 질곡으로부터의 해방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와 비슷한 사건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보라색 읽으면 검은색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다.
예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다가 나병 환자 열 사람을 만나셨다. 그들은 멀찍이 멈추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께서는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그런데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자기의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되돌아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런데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 사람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되돌아온 사람은 이 이방 사람 한 명밖에 없느냐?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 다음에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가거라.
일어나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열 명이 기적을 입었는데 아홉 명은 그냥 가고 한 사람만 다시 돌아와 엎드려 감사했다. 그런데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당시 사마리아 사람은 그냥도 이방인이고 낮은 족속이었어요. 그런데 환자이기까지 하네요. 요즘 말로 하면 뭡니까? 교차성을 가진 겁니다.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의 해방을 입고 복권되었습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홀가분했겠습니까? 그러니 나머지는 그냥 가는데 굳이 다시 돌아와 엎드려 감사했겠죠? 이 이야기의 사마리아인이 지금의 세상에서 누굴까? 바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일 것입니다. 다른 질병에 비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은 이중 삼중의 혐오에 짓눌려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에 대해서 뭐라고들 합니까? 성소수자의 질병, 반드시 죽는 병처럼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아까 함께 드리는 기도에 나온 것처럼 동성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뭐 이런 꼬리표가 붙습니다. 과연 정말로 그렇습니까? 아니면 공평하지 않은 인간의 혐오가 그렇게 규정한 것입니까? 에이치아이브이는 성소수자의 질병입니까? 아니죠. 과학적으로 보면 오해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오 년 전에 임보라 목사님이 했던 세 가지 질문을 제가 똑같이 드려볼게요. 대답해 주세요. 여러분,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과 같이 살면 안 됩니까? 밥을 같이 먹으면 안 됩니까? 빨래는 따로 해야만 합니까? 예, 전부 아니잖아요. 이것도 오해죠? 또 반드시 죽음에 이릅니까? 치료를 통해서 바이러스 수치를 조절하면 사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또 어떤 사실이 있습니까?
꾸준한 치료를 통해서 바이러스 수치가 일정 이하로 내려가면 검사에서 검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출되지 않으면 성관계를 통해서도 전염되지 않는다는 거. 화면에 나와 있는 기호로 표시합니다. 그 사실을 널리 알리자는 캠페인이죠. 이런 진실이 힘을 얻을수록 혐오의 말들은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질병은 하나님의 징벌이거나 저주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도리어 그렇게 부르는 말로부터 우리를 해방하기 위해서 자기를 비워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앞서 말한 진실을 널리 전파함과 동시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방의 복음을 선포하여야 합니다. 병환 중에 계신 여러분, 특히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감염인 여러분, 여러분은 죄인이 아닙니다. 결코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따라오는 온갖 억압을 벗겨주고 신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된 우리는 마땅히 우리와 여, 여러분과 연대함으로써 그리스도의 해방사역에 동참하겠습니다. 더 이상 무거운 죄의 굴레를 등에 지고 사망을 바라보며 낙담하지 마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희망의 대림절 첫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시려 이 땅에 오시는 아기 예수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잠시 침묵 가운데 기도하시겠습니다.